올해 들어 폐업 사유로 소기업 소상공인 대상의 공제제도인 노란우산 공제금을 받은 소상공인이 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사태에 이어 고금리 고물가 여파로 손실이 누적되면서 폐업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지난 1월부터 4월까지의 노란우산 폐업 사유 공제금 지급액은 5,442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19.9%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제금 지급 건수는 4만 3천 건으로 9.6%가 증가했습니다. 폐업 공제금 지급액과 지급 건수는 지난해 1조 2,600억 원과 11만 건으로 처음 1조 원과 10만 건을 넘어 역대 최대를 기록한 데 이어 올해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노란우산 폐업 사유공제금 지급 규모가 커진 것은 경제 여건 악화로 한계 상황에 몰린 소상공인이 그만큼 많아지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임대료 상승, 코로나19 충격에 이어 고물가, 고금리 여파가 지속된 데 따른 것으로 소상공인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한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발표한 지난달 소상공인 체감경기 지수는 64.8이고 전통시장은 56.1에 각각 그쳤습니다. 이 수치가 100 이상이면 경기가 호전됐다고 보는 업체가 더 많고 100 미만이면 악화됐다고 보는 업체가 더 많다는 뜻입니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모두 체감 경기가 좋지 않은 이유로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심리 위축을 꼽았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